이천십칠 년 사월 학력평가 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는 호르몬 X의 분비와 작용을 나는 정상인이 물을 섭취했을 때 오줌의 생성량이다. 자, 뇌하수체 후엽에서부터 분비가 돼서 콩팥에 작용하는 애가 누구냐면 에이디에이치. 자, 얘는 콩팥에서 수분 재흡수를 촉진하는 놈이죠. 그 결과 이제 혈장의 삼투압을 변화시키고 이제 음성 피드백으로 계속적으로 조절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물을 섭취를 하게 되면 오줌량이 증가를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갈증이 느끼게 될 때쯤에는 이제 오줌량이 감소를 하게 되겠죠. 자, 이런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보기로 가도록 하죠. 자, X의 표적기관은 뇌하수체 후엽이 아니라 콩팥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틀린 말. 자, 혈중의 X의 농도는 물 섭취 시점보다 티 원일 때가 낮다 그랬네요. 자, 물을 섭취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혈중의 삼투압이, 삼투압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에이디에이치가 감소를 하게 되고 오줌의 생성량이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티투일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날 거냐면 이렇게 오줌 생성량이 많다라는 얘기는 이제 에이디에이치의 농도가 감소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섭취 시보다 섭취했을 때는 이제 당시에 막 먹었을 때 그때에는 오줌의 생성량이 적다는 얘기는 에이디에이치 농도가 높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티 원일 때가 더 낮다라는 말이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혈장 삼투압은 하고 물어보네요. 티투일 때보다 티쓰리일 때가 낮다 그랬어요. 자, 혈장 삼투압 티쓰리일 때에는 오줌의 생성량이 감소했다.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거꾸로 올라가서 에이디에이치 농도가 증가를 했다라는 얘기고, 이것의 원인을 주는 게 누구냐면 혈장 삼투압이죠. 자, 혈장 삼투압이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혈장 삼투압은 티쓰리일 때가 낮다 그랬으니까 틀린 말이 되겠네요. 니은만 정답이기 때문에 우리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